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
안녕하세요, 딸랄리입니다. 오늘도 역시 배틀그라운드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복귀하고 두 번째 방송인데, 뭐 잠시만요. 아, 예. 복귀하고 두 번째 방송인데, 아, 저번 방송보다는 그래도 딱 켰을 때 긴장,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라고 해야 되나? 긴장이 좀 덜 되는 것 같고요. 어, 앞으로 좀 더 긴장을 좀 풀고 좀 자연스럽게 더 발전시켜 가면서 제가 평소에 이제 하는 짓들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려나? 어쨌든 하는 행동들, 그리고 그냥 제 뭐 일상이라던가 뭐 제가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좀 더 연구를 해볼게요. 이 공간이 좀, 제가 지금 놓은 것도 많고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막 좀 잘 위치를 딱 선정해서 놓기가 좀 어렵네요. 그냥 여건상 놓은 거예요, 일단은. 아, 제가 눈이 좀 안 좋아서 좀 가까이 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최대한이면 그래도 이렇게 방송하는 동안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보고 얼굴 좀 잘 나오게 그렇게 할게요. 뭐 중간에 뭐 약간 버릇처럼 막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좀 이해해 주세요. 가능하면은 그냥 잘 나오게 할게요. 아, 저번보다는 확실히 긴장이 덜하다. 저번에는 뭔가 처음에 복귀한 지 딱 처음이고 이제 제대로 본방송 하는 거니까 많이 막 떨리고 했는데 이번엔 좀 덜 떨리네. 내 소리 들었나? 올 텐데. 온다. 일로 들어온다. 얘 여기 지나갈 거다. 여기 파밍 중이다. 지금 온다. 이제 온다. 이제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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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? 온다. 어, 어, 근데 진짜 못 박았어. 좀 더 뭔가 애가 좀 빨라진 것 같다고 해야 되나?
다 털었네. 아, 놀랬어. 아, 놀랬네. 어, 캔디드 자기장 위치 찾고 이층까지 이동하는. 어, 어. 아, 하필 자연스럽게 그냥 달려오다가 날 본 거네. 그냥 가만히 서 있었으면. 아, 내 위치를 말하겠지 이제. 아, 뚝배기가 없다. 뚝배기가. 뭐지 이거? 뭐지? 그래픽 깨진 건가? 배그, 그 배그 문제인가 아니면 내 그래픽 카드 문제인가? 어? 여기 캠에서도, 아니 캠이래. 캠 맞나? 어쨌든 이 영상에서도 보이네. 깨진 게. 깨졌다고 해야 되나? 여기만 달라요. 어, 그 목성인가 그거 띠 같은데? 똑같이, 똑같이 박히는데? 어, 보급? 설마 얘네 이거 보급 안 먹힌 거 아니야? 떨어진 거 모르나 설마? 안개, 안개가 켰으니까 여기 사람 안 지나다녔다면 안개 나 못 봤겠지. 와, 게이드? 엠포를 빼고 아구 먹고. 어? 어. 뭐야 얘 가만히 있어? 멍 때리고 있었나? 아! 저기 있다. 얘가 날 보고 밑으로 간 건가? 어. 아, 나 노출됐어. 아. 오케이. 게이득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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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. 아, 내가 예전에 여기서 리드 샷 겁나 당해가지고. 어! 에바야. 어, 에바야, 에바야, 에바야. 어! 와, 한 번에 딱 떨어지게. 잠시만요. 아, 지나쳐갔나?
어, 에바야, 에바. 아씨, 저기 있다. Headshot. 얘도 헤드. 오케이, headshot. 수고. 그렇지. 오케이, nice shot. 잘 가고. 오케이, 수고. 오케이, 빠빠이. 잘 가고. 얘도 수고. 잘 가고. Swag. Swag. 어, 잠깐만, 진짜야? 에바야. 얘 여기 쪽으로 갔나보다. 어? 어허. 야, 나 이거 못 잡을 줄 알고 바로 옆으로 돌아간 건데 잡았네. 아, 이득이지. 어, 뭐야. 얘가 도른 건가 아니면은, 아, 이걸로 한번 잡아보고 싶네 갑자기. 머리 좋네. 이, 이쪽으로 한번 쏠 때 됐는데. 쟨 내가 더 잘 보일 테거든. 어! 실패했어, 실패했어. 아, 결국 이거 봐, 이걸로 잡았잖아. 나는 다른 걸로 잡고 싶었는데. 아무튼 수고! 잘 가고. 아, 거의 다 박았는데. 아깝소. 왜 이렇게 잘 사라져?
아, 저기 있었어. 또 양쪽 쌍각이었어 또. 아, 이제 송출용도 화질이나 해상도 제일 높게 쓰고 제일 높게 쓰고 할 거라면 보급이 아무도 안 먹었다고 하면은 저 보급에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, 뭐 삼 렙, 삼 렙 가방, 삼조끼, 삼뚝, 애답 팔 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이 먹고 갔잖아. 에라이씨. 속도 봐봐. 백오십 킬로미터야. 백육십 킬로미터야. 어! 어, 어. 와우. 와, 나 진짜로. 어, 저기 한 명 보인다. 오케이. 쏙? 어, 아, 애답. 뭐야. 만 쏴버렸구나. 헤드 노리려고. 와, 앞으로 계획은 이제 매일 할 거지만 그때 전까지는 격일로 할 생각입니다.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무조건 방송을 시작할 거고요. 쭉 꾸준히 열심히 할 테니 지켜봐주세요. 앞으로 더 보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면은 제가 준비했던 리액션들이나 뭐 그런 것들 이제 앞으로 차근차근 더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마, 좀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면은 제가 처음에는 어버버 하겠지만 그래도 그게 익숙해지고 적응이 되고, 좀 줄일게요. 적응이 되고 이제 차차 실력이 늘어가면은 그때는 제가 더 긴장하지 않고 더 제 자신을 더 잘 보여드릴 수 있고 좀 더 재밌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안녕히 계세요. 유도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다음에 만나요.